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는 제가 주식, 또 부동산, 뭐 경매, NPL, 또 세관구매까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자료를 좀 만들어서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많은 사랑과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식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제가 여러분 주식책을 쓰고 있습니다. 12월 달까지는 꼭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여러분 앞에 보이시죠? 공모주 청약 하지 마라. 그럼 뭐하냐? 공모주 관련 이거 해라. 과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일까? 아마 여러분들도 이 얘기를 들어보면 많이 공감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대박 공모주 열풍이 불었습니다. 자, 어떤 주식이 있었나요? 대표적으로 여러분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다 좋습니다. 거의 수십조 원의 돈이 몰렸다. 더 이상 돈이 갈 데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공모주 청약했더니 딸랑 몇 주 나왔냐? 자, 2천만 원 넣었더니 한 주, 43억 넣었더니 113주. 야, 이런 거를 꼭 해야만 하는가? 자, 중요한 건 이렇게 해봤자 도대체 얼마를 벌겠다고? 수익률은 좋죠? 그대로 뭐가 안 좋아요? 수익금이 안 좋아요, 여러분. 네, 저나 여러분 어때요? 본인의 몸값이 있잖아요. 제발 이제 이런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확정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런 거 하지 말고 도대체 뭘 하라는 말이냐? 여러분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중요한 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으로 돈을 이렇게 벌 거냐, 이렇게 벌 거냐. 공모주 청약하는 사람은 아마 이렇게 벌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예. 수익률은 좋지만 저는 수익금이 작다고 봅니다. 그러면 공모주 청약 안 하고 제가 하라고 하는 거 하면 어떻게 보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예. 500원짜리라고 하면 5만 원. 몇 배예요, 여러분? 100배. 그죠? 네. 100배의 어떤 돈을 좀 벌어야 된다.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우리가 좀 돈을 벌었으면 좋다. 그죠? 예, 사랑스러운 하트를 날려드립니다. 자, 이런 건 no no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뭘 할까? 너무너무 궁금하다. 너무너무 궁금해요. 자, 여러분 조만간에 또 뭐가 나오는 거죠? 대박 공모주가 또 나오는 거죠? 네, 대박 공모주가 나온다. 조만간 대박 공모주가 나온다. 뭡니까? 조만간 크래프톤.
대한민국에서 거의 최고의 게임주 중에 하나가 크래프톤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서서히, 그죠? 예, 수면 위로 떠오르려고 하고 있다. 또 카카오뱅크도, 그죠? IPO를 거쳐 상장까지, 그죠? 예. 근데 또 중요한 건 이거 공모해봤자 할당 주식수 여러분 몇 주 될 것 같아요. 예. 한 5천만 원 넣어봤자 두세 주 나오겠죠, 여러분. 그죠? 예. 그래봤자 정말 주당, 예, 주당 10만 원씩 벌었다. 30만 원 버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예. 저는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다고 여러분 제가 무슨 뭐 도박을 하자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럼 뭐 하냐? 자, 중요한 것은 앞으로 여러분 공모주는 하지 말자. 공모주 하지 말자. 제발 하지 말자. 공모주 관련 이거 하자, 이거. 예. 물음표. 도대체 뭔데? 왜 이렇게 빨리빨리 얘기 안 하냐? 저도 사실은 급한데 빨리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 이게 뭐예요? 카카오뱅크. 지금 여러분 이것은 제가 어디에서 다운받은 겁니까? 바로 금감원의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에서 다운을 받았습니다. 자, 차후에 카카오뱅크가 이를테면 공모를 한다. 그러면 공모주 청약을 해서는 한두 주밖에 받지 못한다. 그럼 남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럴 때 뭘 좀 봐야만 할까? 그럼 여러분 요럴 때 보면 이제 뭐 감사 보고서라든지 뭐 사업 보고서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뭘까요? 네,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카카오뱅크의 2020년 3월 31일자 감사 보고서. 여기 보시면 왼쪽 재무제표에 주석이 있어요. 자, 여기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까? 자, 당기말 현재 주주의 구성 현황이라고 하는 거죠. 자, 물론 카카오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건 뭐냐? 넷마블도 있네요, 그죠? 넷마블. 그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한국투자금융지주, 예, 상장회사인 거니까. 그리고 예스24, 예스24가 지분 한 1.97, 700만 주. 양은 상당히 많은 거죠, 여러분. 그죠? 넷마블 1440만 주, 한국투자금융 1700만 주. 어마어마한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카카오뱅크가 상장한다, 공모에서 상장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카카오뱅크를 사는 것보다는 요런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죠? 요런 주식을 사야만 한다. 그러면 카카오뱅크의 이를테면 IPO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이 셋 중에 하나의 주식에 약간 이상 징후가 발생했다. 그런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자, 어떤 회사가? 바로 예스24, 예스24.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예스24의 반기 보고서를 다시 한번 이제 크로스 체크 하는 거죠. 정말 예스24가 카카오뱅크, 일명 카뱅의 주식을 갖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만 한다. 자, 그래서 예스24의 이를테면 사업보고서, 그죠? 또는 뭐 반기보고서. 여기 보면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 타법인 출자, 여기 뭐라고 돼 있냐? 카카오, 한국 카카오은행. 이게 여러분 카카오뱅크, 일명 카뱅입니다. 그래서 와, 720만 주 갖고 있구나. 1.97% 장부가에, 그죠? 예, 여기 보면 이제 100만 원 주 퍼센테이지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상장되면 예스24 어때요, 여러분? 대박을 또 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닙니까? 그죠? 네. 자, 그랬을 때 예스24가 카카오뱅크가 IPO를 한다라고 하는 이슈를 가지고 어때요, 여러분? 주가가 대폭등했습니다. 가령 10,000원도 안 하던 주식이 거의 뭐 19,000원 간 거잖아요, 여러분. 거의 뭐 100% 떴습니다. 100%. 100%. 며칠 만에? 한 2주 만에, 2주 만에 100% 떴다. 이 주식 여러분 어때요? 맘만 먹으면 1,000만 원어치, 1억 원어치, 5억 원어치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주식으로 갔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 그죠? 예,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 예전 유튜브 방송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식이 거래량이 하나도 없다가 대량 거래가 치면서 주가가 상승했다, 그죠? 반드시 사야 된다. 또다시 사는 타임, 그죠? 한 번 사고, 두 번 사고, 대폭등, 그죠? 그러나 이제 개인적으로 본다면 이런 것이 이렇게 좀 눌림목 있는데 그냥 끝내기만 할 거냐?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죠? 추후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이런 주식을 사야만 한다. 여러분 공모주 청약하지 마시고 그 주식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는 상장회사의 주식을 선제적으로 매수해야만 한다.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다음 뭐예요? 카카오 게임즈가 있었습니다. 그죠? 예, 반기 보고서. 자, 카카오 게임즈의 재무제표 주석에 봤더니 카카오 게임즈의 주주가 누가 있었습니까? 넷마블 5.63%, 또 이번에 상장을 준비하는 크래프톤도 1.13%. 상당히 좋죠, 여러분. 그죠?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하려고 할 때 넷마블 살 수 있죠. 제가 그때 당시에 한 12만 원, 13만 원에 저희 카페에 추천 종목으로 올렸었습니다. 근데 크래프톤은 추천주 주식으로 못 올려놓죠. 왜? 비상장 회사니까 살 수 없어요, 여러분. 그죠? 네, 그래서 넷마블. 네, 그 다음에 여러분 넷마블이 어떻게 됐을까? 네, 이게 넷마블 주식이거든요. 예, 제가 넷마블의 주식을 올려놨을 타임이 한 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 한 12, 3만 원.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저의 주식 추천 종목이 언급돼 있어요. 그러다가 이를테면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상장할 때 여러분 대박을 치는 거죠. 네, 12, 3만 원 하던 게 21만 원 찍었다. 여러분 어때요? 그죠? 예, 거의 뭐 5, 60%, 한 50% 이상을 뜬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단 2, 3주 만에. 그죠? 예, 단 2, 3주 만에. 그러니까 여러분 주식은 이런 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앞으로도 여러분 공부하지 마시고 공부하기 전에 이런 걸 해야 된다. 이런 게 진정한 여러분 노하우 아닙니까? 이런 걸 얘기해 주는 사람 과연 누가 있을까? 저의 이번에 주식책에서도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11월 1일자 저의 주식 온라인 특강 사기에서도 이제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 추천 종목까지 한번 대거 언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크래프톤이 조만간 상장 절차를 한다, 공모를 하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트에 가면 크래프톤, 네, 뭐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사업보고서 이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은데, 아쉽게도 주주의 명부에 보면 소액주주에 대한 언급이 없고요. 5% 이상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던 찰나에 이런 걸 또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죠? 예, 이런 걸 볼 수 있었다. 자, 카카오게임즈 다시 한번 갑니다. 카카오게임즈. 자, 카카오게임즈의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 타법인 출자 현황. 카카오게임즈가 어떤 주식을 사고 있다는 거죠? 봐, 무슨 주식을 사고 있냐. 자, 크래프톤 비상장. 예, 어떻습니까? 약 지분을 수량을 16만 주 정도 갖고 있더라 라고 하는 점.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크래프톤이 상장할 때, 그죠? 예, 카카오게임즈, 예, 다시 한번 우리가 유의 있게 봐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게 16만 주니까 별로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회사의 발행 주식수가 800만 주밖에 안 돼서 무려 지분율이 2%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런 것들 여러분 잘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장부가액은 기본적으로 이제 매수가가 될 것 같으니까 앞으로 이 주식이 상장해서 여러분, 그죠? 예, 얼마가 될 거냐. 장부가 대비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크래프톤이 상장될 때, 공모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주식을 사야 된다? 카카오게임즈를 사야 된다. 원칙적인 이야기. 그러나 반드시 수익이 나는 그런 이야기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그죠? 예, 잘 한번 고민을 좀 한번 해보셔가지고 투자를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는 제가 주식이나 또 뭐 경매, 다양한 재테크를 이렇게 PPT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그래서 정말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가 정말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가장 유익한 재테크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1월 1일 일요일 밤 제4기 주식 온라인 특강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공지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자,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구독자 여러분, 매달 한 번씩의 상한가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매달 한 번씩 상한가 30%씩, 그죠? 예, 늘 여러분을 좀 응원드리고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대한민국은 돈 버는 방법도 다양한 나라. 그러나 또 어찌 보면 쉽게 볼 수 있지만 정말 돈 버는 사람들은 여러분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최근에는 주식책, 앞으로 주식 강의, 그 다음에 주식 투자 이런 삼박자를 꼭 가져보고 싶다. 대한민국의 원탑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꿈이 있습니다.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어디라고요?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어디라고요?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화이팅!